Hi. 안녕하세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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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제가 이제 20분 뒤에 저의 음원이 나오는데요. 음원 공약을 제가 아까 마지막으로 <laughs> 최종으로 받아봤습니다. 오케이? 자, 과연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그 보이콜드 오빠, 저의 이 곡을 프로듀싱해준 보이콜드 오빠와 얘기를 했고, 음원 공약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자, 멜론 기준 랩 힙합 차트 5위 안에 들면은 제가 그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 요즘에 그 이제 코로나여가지고 팬미팅 같은 거를 영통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죠? 아세요? 여러분 아세요? 그 사실 알고 있었어요? 팬싸를 영통으로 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영통 팬싸를 5위 안에 들면 해볼게요. 이번에 제가 이번 달 말에 앨범이 나와요. EP 앨범이 나오는데 그때 이제 피지컬을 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피지컬 통해서 이벤트 통해서 제가 한번 영통 팬싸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어때요? 영통 팬싸 하면은 보러 와주실 거예요? 영통 팬싸를 <laughs> 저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말이죠. 그래서 한번 이번 달 말에 나오는 저의 앨범이 나오고 나서 한번 영통 팬싸를 해보는 걸로 5위 안에 들면. 그리고 만약에 그 멜론 기준 랩 힙합 차트 5위입니다. 5위 안에 들면은 제가 영통 팬싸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저희 그 회사에 아직 허락은 안 받았어요. <laughs> 그러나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5위 안에 들면 해보고, 근데 만약에 1위를 했어. 랩 힙합 차트 1위를 했어. 그러면 아주 어제 릴보이 오빠가 그 물을 아주 흐리고 갔거든요? 아주 이게 슬롬 오빠한테까지 이게 얘기가 갔더라고요. 번지가. 응? 그래가지고 진짜 만약에 1위 하면은 그냥 그러니까 1위를 하면은 내가 번지를 진짜 해보러 갈게. 해볼게. 진짜 자신이 없어. 자신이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2등까지만 올려줘요. <laughs> 그럼 저 진짜 감사할게요. 그러니까 아니 이게 왜 슬롬 오빠한테까지 간지 모르겠어요. 그 얘기가 어떻게 간지 모르겠어. 근데 그 릴보이 오빠가, 제가 릴보이 오빠 되면 릴보이 오빠 제가 데리고 갑니다. 그 릴모니 때 저만 번지를 안 뛰었었거든요. 그리고 원래 슬롬 오빠도 그때 참여를 못해서 안 뛰었어요, 번지를. 근데 이제 그 오빠, 그 원슈 오빠랑 릴보이 오빠 계속 저보고 뛰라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무서워서 막 못 뛰겠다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릴보이 오빠가 그렇게 얘기를 한 이상 방금 무물에서도 번지를 하라는 얘기가 너무 많은 거야. <laughs> 그래서 1위를, 랩힙합 차트 1위를 하게 된다면 번지하는 거를 내가 유튜브에 <laughs> 찍어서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게요. 자, 차트 5위 안에 들면 영통 팬싸, 1위 하면 1위 하면 번지. 자, 여러분. 제발 저는 5위까지만 <laughs> 하고 싶어요. <laughs> 아, 오케이. 1위 하면은 영통 팬싸 플러스 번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그거 해요. 그거 뭐라 그래. 이렇게. 협상! 오케이. 오케이, 협상. 아, 스카이다이빙은 좀, 할 줄을 몰라요, 스카이다이빙은. 오케이.
<laughs> Let's go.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제 유튜브에 그거 올려놨어요. 지금 예약을 걸어놨어요. 그래서 6시가 딱 되면은 그 음원 차트 풀림과 동시에 저의 뮤비도 아주 맛깔나는 우리 릴 머스핏과 일루민 오빠가 연출해주신, direct해주신 그 뮤비도 걸어놨거든요. 그니까 그것도 보고 가보자고. 오늘 밤만은 삐딱하게 가보자고. 오케이? 오늘 밤은 우리 다 같이 삐딱하게 노는 거야. 알겠죠? <laughs> 알겠죠? 삐딱하게 가는 거야. 스콜스콜 부릉부릉 가는 거야 그냥. 레알. Top 100을? Top 100까지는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가보자고. 스콜스콜. 아니, 원해듀? 원해듀도 그 번지 <laughs> 쫄라서 데려가야지. 1위 하면 원해듀 데려갈 거야. <laughs> 맛있는 거 먹이고 뛸래? 같이? 이런 다음에 이제 데려가야지. 이거는 <laughs> 얘기를 안 해봤어. 아, 진짜. 제가 여러분 지금 혹시 스포 해줄까요? 잠시만. 제가 스포 한번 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 원해요? 스포 원해요? 제가 어딨지? 원해듀 왔대요. 한국 왔대요. 여러분, 제가 스포를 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찾고 있어요. 어딘지 모르겠어. 이거다. Let's go. 찾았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노래가 제가 꼭 하고 싶었던 그런 무드였어요. 뭔가 바뀐 저의 그런 삶 안에 제 단어로 뭔가 좀 뭐라 해야지? 야마라고 하나? 그런 진짜 저의 단어들로 채운 그런 저의 얘기로 채운 뭔가 이런 힙합 이런 도판 걸 해보고 싶었었고 뮤비 또한 이런 느낌을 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이 봤을 때 미란이가 좀 이번에 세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나 이 또한 저의 모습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제가 지금 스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laughs> 잠시만. 잠깐만. 해볼게요, 여러분. 아, 잠시만. 딱 53분에 스포할게요. 너무 떨려요, 저도. 이게 마멜이에요? 이게 마멜이 뭐지? 마이 멜로디 맞죠? 마이 멜로디인가? 마이 멜로디 맞나? 맞나 보다. 이 마이 멜로디 그 친구가 줬어요. 근데 자기가 안 쓴다고 줬는데 난 너무 예뻐가지고 꼈어요. 어때요? 이게 마멜이구나. 이번에 진짜 많이 준비하기도 했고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을 받아볼까요? 그 피지컬에 관련해서는 제가 이번 달 말에 저의 EP 앨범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 수록된 곡 중에 이 램보에 대한 곡에 애착이 강했어서 선공개로 내는 거고요. 그리고 이 EP에 대한 피지컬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 안에 뭔가 저의 그런 뭔가 세계관이라고 해야 되나? 세상을 좀 담은 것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많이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공약으로 한번 제가 <laughs> 이거 얘기된 건 아닌데 그 영통 팬사를 한번 5위 안에 되면 해보겠습니다. 1위 하면 근데 번지는 좀 오늘 TMI는 제가 방금 뭐 컨텐츠를 촬영하고 왔어요. 재밌게. 그래서 지금 약간 풀메 상태인데. 포카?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제가 1분 뒤에 여러분 제가 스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애플뮤직도 나갈 거예요, 아마 6시에. 아, 슬롬 오빠! 슬롬 오빠 우리 1등 슬롬 오빠 맞나? 슬롬 오빠, 저 아이디가 슬롬 오빠가 아닌가 보다. 맞죠? 슬롬 오빠가 아닌가? 가짜, 맞나? 53분이다. 제가 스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부분 다 스포해? 오케이.
Can you see me, 이제 너무 잘 보여. I wish, wish, wish. 사인을 왜, 쉴 수 없이 또 눌러도 back, back, back. 바닥에서 굴러왔으니 겁이 없어. 나 made it yes. 버릇처럼 달려라 Lambo. 날 따라하다가 너 big. My body language, oh my god, true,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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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보지도 마, 난 누가 어울리는 건 like ooh ooh ooh. 네가 알던 내가 먼저 그러니 똑바로 말해 날 좀 ooh ooh ooh. 빈 통장에는 벌써 up 나는 핵하고 놀라 oh oh oh. 손 뒤로는 미련이 이런 여행 가는 ooh ooh. 네 바닥에 올라온 여기까지 올라가는 너무 빠르지 빨라는 말해도 몰라는 멀미가 쏠렸지 말하는 중. 난 이제 하고 싶은 걸 해. 마치 내 틱택 좋아 둥둥 거리는 안 할 이유 없지. 람보르기니 당겨. Can you see me, 이제 너무 잘 보여. I wish, wish, wish. 사인을 왜, 쉴 수 없이 또 눌러도 back, back, back. 바닥에서 굴러왔으니 겁이 없어. 나 made it yes. 버릇처럼 달려라 Lambo. 날 따라하다가 너 My body language, oh my god, true, true. My body language, oh my god, true, true. My body 무시 oh my god true true 내 무시 oh my god true.
자, 여기까지. 어때요? 아, 스포 어때요? 어네듀 부분은 이제 곧 5분 뒤에 나올 그 음원 거기 가서 나오는 음원으로 들어보시면 좋겠고요. 슬롬 오빠 들어왔어요? 슬롬 오빠. <laughs> 저랑 같이. <laughs> 어제 릴보이 오빠가 얘기하기로 오빠가 그 같이 번지하러 가신다고. <laughs> 번지하러 가신다고 그러던데, 저랑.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저 랩 힙합 차트 1위 하면 <laughs> 번지할 건데. 아니, 그때 오빠. 아니, 릴보이 오빠가 그러던데요? 릴보이 오빠가 오빠도 같이 갈 거라는데? 그래서 저는 그럼 좋죠. 그냥 이렇게 했는데 오빠가 정 원하시면 <laughs> 저는 같이 갈 의향 있죠. 언해주요? 언해주가 한 살 동생이더라고요. 아니, 텐트가 아니라 작업실이에요, 작업실. 근데 이게 구조가 이렇게 약간 지붕이 이렇게 텐트처럼 지붕이 이렇게 각져 있어요. 아, 릴보이 오빠도 뛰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빠 안 뛴다고요? 아, 릴보이 오빠가 이미 약속했는데 슬롬 오빠 뛰기로 했다고? 잠시만요. 아, 오빠 안 뛴다고요? 이렇게 약속을. 네? 지금 랩 힙합 차트 1위 뭐예요? 잠시만요. 제가 볼게요. 지금 랩 힙합 차트? 아, 쇼미가 있지. 맞아. 그래, 1위 하기 어려워. 랩 힙합 차트 1위 하기 어려워요, 여러분. 그렇게 쉽게 저는 번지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니까 꿈을 깨셔야 돼요. <laughs> 지금 랩 힙합 차트 1위가 이거 어떻게 보는지를 모르겠네. 아마 쇼미이지 않을까? 3분 전이다. 3분 전입니다.
아, 1위가 맞아. 쉬어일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쉬어는 쉽지만 저는 결코 번지하는 게 쉽지 않아요. 휘민 오빠 어제 취하셨다고요? <laughs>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알 거예요. 아, 2분 남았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6시 되면 바로 라이브 해달라고? 안 되지. 6시 되면 우리 다들 어디 가야 돼? 가서 음원 차트 가서 램보 듣고 좋아요 한번 누르고 다시 미란이 유튜브 와가지고 뮤비 한번 보고 좋아요 눌러주고. 아시겠죠? 그래서 딱 5위까지만 <laughs> 올려줘요. 제발 나는 번지는 그냥 진짜 갑자기 어제 릴보이 오빠 얘기해서 갑자기 난 진짜 그리고 난 분명히 만약에 되면은 난 진짜 릴보이 오빠 데리고 갈 거야. 1분이다! 여러분, 1분 뒤에 듣고 와야 돼요. 그리고 저한테 말해줘요. 오늘 밤만은 삐딱하게 우리 다 같이 램보 부릉부릉 부릉부릉 다들 듣고 와요.